이 시간에는 삼백팔십삼 개의 구문 중에서 열네 번째 구문입니다. 아, what, such, many 이라는 것들이 관사와 같이 사용될 때는 a, an 또는 형용사를 쓰고 그리고 명사의 순서가 되지요. 어순이. 예문을 보면은 I have never seen, 나는 결코 본 적이 없다. 무엇을 본 적이 없느냐? Such a kind girl, 그와 같이 친절한 소녀를 본 적이 없다. 이걸 such a kind girl을 so를 쓰면은 so kind a girl. 그 씨에프 보면은 I have never seen so kind a girl. 그다음 이 번 어, what a wise boy he is. What a wise boy he is. 이걸 what을 how를 거치면 how wise a boy. 관사의 위치가 바뀌고 형용사의 위치가 서로 바뀌었죠. How wise a boy he is. 뜻은 똑같습니다. 예. 그는 정말로 현명한 소년이다. 감탄문이죠. Many a man이나 many men이나 같아요. Many a man, many men. Many a man, 한 사람이 아니고 many a man, 많고 많은 사람들이 would welcome, 기다린다, 환영한다. 무엇을? The opportunity, 그 기회가 오기를 갈망하고 있다. would를 썼기 때문에 사실 가정법이에요. 그 기회가 아니 왔는데 오기를 갈망하고 있다. 사 번 It is quite a cold day. Quite a cold죠. 이걸 잘못 써갖고 It is quite cold a day 그러면 틀리죠. It is quite a cold, cold day. 아주 추운 날이다. 이것은 It is a very cold day와 똑같은 뜻이죠. 씨에프 일 번 She is quite a good painter. 그 영국식 표현이죠. Quite a. 근데 미국식은 a quite죠. A quite. She is quite a good painter. 영국식은 그렇고 미국식은 uh, she is a quite good painter. 그 여자는 꽤 훌륭한 화가이다. 이번에 she bought, 그 여자는 샀다. 뭘 사냐? Rather an expensive dress. 꽤 비싼 옷을 샀다. 그런 뜻인데. 이건, 이건 이제 영국식이죠. 어, 미국식으로 고치면 she bought a rather expensive dress. A하고 rather하고 그 순서가 바꿔져 있죠. 어, 이런 위치가 바꿔진 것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그 나온 해설판의 해석을 보시고 여러분 나름대로 그 의미를 더 확실하게 파악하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